안녕하세요 여러분, 신짱입니다. 유튜브 커뮤니티 및 페이스북 계정을 통해 인게임에서 이쁜 스킨을 조사한 적이 있었는데요. 댓글에서 언급된 횟수와 좋아요 수를 종합해 가장 인기가 많았던 스킨 열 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가 뽑은 인게임에서 이쁜 스킨 탑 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십 위 별수호자 소라카. 일러스트만 봐도 정말 이쁜 별수호자 소라카입니다. 별수호자 시리즈 중에서도 인게임 내에서 가장 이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소라카 역대급 스킨이라는 호칭이 붙을 정도로 높은 퀄리티를 자랑하는 이 스킨은 평타 모양까지 별 모양으로 만들었습니다. 별수호자 시리즈 하면 또 귀환 모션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초록빛으로 온몸이 감싸지면서 날개를 펴고 귀환하는 소라카의 모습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구 위 케이디에이 이블린. 케이디에이 아리, 케이디에이 아칼리, 케이디에이 카이사와 함께 출시된 스킨으로 많은 유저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스킨 시리즈입니다. 도도한 걸음걸이가 인상적인 스킨으로 레벨 육이 넘어가면 은신이 되는데 이때 외형이 변화됩니다. 은신이 풀렸을 때와 은신일 때 외형이 변화되면서 겉과 속이 다른 이블린의 모습을 아주 잘 표현해낸 스킨인 것 같습니다. 팔 위 오디세이 케인. 케인은 챔피언 특성상 세 가지의 모습을 할 수 있는데요. 기본, 다르킨, 그림자 암살자 세 모습 모두 멋있게 구현해놓은 스킨입니다. 특히나 궁극기를 사용했을 때 상대방 챔피언 위에 나오는 자화상들이 정말 멋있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디세이 케인 스킨이 낫을 잘 표현한 것 같은데요. 다르킨으로 변신했을 때 낫이 꼭 살아 숨쉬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칠 위 불멸의 영웅 이렐리아. 불멸의 영웅 이렐리아의 일러스트와 인게임을 살펴보면 여신의 이미지가 강한데요. 전장의 여신 이미지를 잘 표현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인게임을 살펴보면 이렐리아의 등 뒤에 여섯 개의 단검이 있는데요. 스킬 사용 시 이 단검을 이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귀환 시 단검이 이렐리아의 몸을 감싸고 금빛 용이 나와 이렐리아를 태웁니다. 스킬 이펙트의 색 조합이 잘 되어 있어서 이렐리아의 스킨들 중에서도 인기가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육 위 반역왕 다리우스. 일러스트에서도 인게임에서도 엄청나게 강력해 보이는 반역왕 다리우스입니다. 진한 보라색과 자주색의 조합이 아주 잘 어울리는 스킨으로 커다란 갑옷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반역왕 다리우스 하면 행동 모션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커다란 늑대와 함께 장난치는 다리우스의 색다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킬샷에서도 늑대 형상이 나오는데요. 패시브 오 중첩 시 적 챔피언 머리 위에 늑대 형상이 생기며 궁극기 녹서스의 단두대를 사용할 시 다리우스는 사라지고 늑대의 형상이 생깁니다.
오 위 하이눈 루시안. 서부의 총잡이 느낌을 주는 하이눈 루시안은 양팔에 다른 외형의 권총을 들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몸의 왼쪽 부분은 악마가 지배하는 듯 보이게 하였고 이 스킬과 궁극기를 사용할 때마다 악마의 외형으로 변하는 모습이 정말 멋있습니다. 귀환 시 어두운 기운에 둘러싸이다가 악마로 변신하며 불구덩이로부터 올라오는 손들에 권총을 난사하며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악마 사냥꾼을 잘 표현해낸 스킨인 것 같습니다. 사 위 케이디에이 아리. 나오기 전부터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스킨이죠. 케이디에이 아리입니다. 케이디 아리의 핵심은 보석 같은 스킬 샷과 평타인데요. 모션 하나하나가 고급스럽습니다. 특히 아리의 매혹은 빙글빙글 돌면서 나가는데 스킬 모션에 많은 신경을 쓴 듯 보입니다. 또한 걸그룹 컨셉에 알맞게 귀환 시 춤을 춥니다. 추가적으로 케이디에이 아리 프레스티지 에디션의 경우 단발 모습으로 또 많은 사람들을 홀렸습니다. 삼 위 원소술사 럭스. 로그인 화면으로도 화제가 되었던 스킨이죠. 원소술사 럭스입니다. 원소술사 럭스의 퀄리티가 높은 이유는 원소에 따라 스킨들이 모두 변화하기 때문인데요. 어떤 원소끼리 조합하느냐에 따라 또 다른 외형을 가지게 됩니다. 조합하기 이전의 모습 또한 아름답기 때문에 주로 럭스를 플레이하는 분들은 꼭 가지고 싶어하는 스킨 중 하나입니다. 이 위 수영장 파티 타릭. 저도 조금 의아한 결과였는데요. 수영장 파티 타릭이 인게임에서 금발로 찰랑거리는 모습이 이쁘다는 내용에 많은 분들이 공감해주셨습니다. 망치 대신 메가폰을 들고 상대방을 공격하는 모습이 인상 깊은데요. 궁극기 사용 시 하늘에서 선글라스가 내려옵니다. 귀환 모션 또한 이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주신 것 같습니다. 일 위 암흑우주 진. 피브이 서버에 먼저 나왔을 당시 암흑우주 진의 궁극기 모션에 진을 플레이하지 않는 분들도 꼭 사야겠다고 했던 그 스킨입니다. 기본 공격부터 멋있는데 스킬들은 더욱 멋있습니다. 뭐 하나 부족한 부분 없이 완벽한 스킬 이펙트로 보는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는 암흑우주 진은 귀환 모션 또한 멋있습니다. 진을 플레이하신다면 무조건 구매해야 하는 스킨 중 하나라고 평가되는 스킨입니다. 그럼 하이라이트죠. 일 위를 차지한 진의 궁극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시청자가 뽑은 인게임에서 이쁜 스킨 탑 텐을 알아봤는데요. 재밌으셨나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